찬미 예수님, 오늘 그 요한복음에 나오는 일곱 개의 에고 에이미, 나는 뭐뭐이다의 첫 번째, 나는 생명의 빵이다에 대한 복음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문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요한복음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일곱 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 바로 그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신데, 그 중에 오늘 첫 번째, 나는 생명의 빵이다 라는 그 중요한 주제입니다. 어, 성체성사의 예표이기도 하고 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에 대해서 아주 잘 알려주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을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때 예수님이 주시는 빵이 아니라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다라고 교회는, 제자들은, 사도들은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살아갈 빵을 주셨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다. 초점이 그것이에요. 어, 그 인간이 어떻게, 어, 글쎄, 뭐 너무 거대한 주제이긴 한데, 어떻게 우리가 신앙적으로 우리가 뭐 구원받을 수 있을까? 어, 우리가 성당에 다니고 신앙을 가지고 하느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목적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참 행복에 이르게 될 것인가? 우리가 자유에, 하느님이 주시는 그 자유에 이르게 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느님의 참된 자녀가 될 것인가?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인가? 라는 것과 같은 질문이에요. 어, 그것에 대해서 어, 굉장히 중요한 이천 년 그리스도교 안에 두 가지의 큰 대립이 있어요. 대립이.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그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이 초, 초대 교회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 어떻게 인간이 구원받는가에 대한 어, 질문을, 이분은 예수님은 훌륭한 모범이시긴 하지만 그분의 십자가도 훌륭한 우리의 본보기로 보여주셨지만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또 이런 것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교회는 그것을 단죄했습니다. 이단으로 한 것이죠. 아우구스틴 성인인 그분하고 맞서는 성인은 인간은 하느님의 은총으로 의롭게 되고 구원받고 참된 하느님의 자녀가 된다. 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우리 제가 오늘 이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다라는 이 주제, 바로 이 그 펠라기우스 논쟁이라고 하는, 또는 의화, 어떻게 우리 인간이 하느님 앞에 의롭게 좋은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라는 그 오래된 그 논쟁이 바로 떠올랐던 거예요. 왜 이렇게 생각이 되냐면 우리 스스로도 지금도 이게 지금 이천 년 전에 삼 세기, 삼 세기, 사 세기의 교회 안에서 정말 이단 논쟁으로까지 올려갔던 중요한 주제인데 오늘날도 이런 펠라기우스적인 내 노력으로, 내 의지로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 그분이 주시는 그 생명은 그냥 참고사항, 좋은 본보, 본보기일 뿐이지 나는 그것이 꼭 필요하지는 않아. 그냥 필요할 때 이렇게 내가 취할 것들만 취하면 나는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좋은 신자가 된다는 그러한 태도들이 오늘날에도 우리들 안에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 곳곳에 그것이 있어요. 곳곳에. 굉장히 깊이 스며들어와 있어요. 이 펠라기우스라는 이, 이분은 윤리도덕으로, 율법으로 하느님의 사랑 꼭 필요하지 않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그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희생과 사랑이 나한테 어, 선택적인 거예요. 이거는 교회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오히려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성 아우스팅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신앙인데, 우리는 주님의 사랑, 이 생명의 양식, 매일매일 먹어야 내가 살아가는 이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나를 위한 죽음, 희생을 내가 매일매일 그것을 깨닫고 배움으로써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사랑할 수 있는 존재, 용서할 수 있는 존재, 하나님의 자비가 필요한 존재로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그냥 참고사항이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의 사랑을 필요할 때만 찾는 게 아니고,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그냥 이것저것 필요할 때 그때만 예수님을 이렇게 찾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매일매일 생명의 양식으로 받아들이고 알아듣고 깨닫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내 주위 사람들을 매일매일 좀 사랑의 눈으로 볼 수 있고 또 잘못한 것을 용서할 수 있는 하느님의 자비가 필요한 존재인 거예요. 이것이 생명의 빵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냥 어, 이렇게 내 의지대로 내가 어, 이렇게 어, 노력으로 어, 이렇게 우리는 좋은 신자가 되려고 하는데 어, 이것은 이천 년 전부터 교회 안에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가 좀 필요한 존재. 그래서 미사 때 우리가 어, 내가 죄인입니다. 자비를 베푸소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하느님의 자비가 필요한 존재는 그냥 선택적으로 가끔씩 필요할 때만 찾고 내 노력으로 좋은 신자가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이 필요한 존재. 그리고 그 사랑을 깊이 깨달아야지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고 내가 용서할 수 있는 존재가 되고 다른 이웃 형제들에게 나눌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 이 생명의 빵, 그분이 예수님이 생명의 빵이시다라는 그, 어, 이런 것이죠. 저는 어, 사제로서 어, 또 본당 신부로서 많은 우리 교우들을 만나게 되고 또 그것과 연결되어져서 수많은 냉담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곳곳에. 그리고 정말 어, 예전에 제가 여기가 아니라 딴 데서 오십 년 만에 성당에 처음 오신 분 만난 적도 있었습니다. 이제 오십 년 만에 고백성사를 하러 오셨던 분, 어렸을 때 유아세례 받았지만 어, 하느님을 잊고 살다가 오십 년 만에 찾아오신 분도 만났고, 이 모든 것 안에 제가 냉담자들을 만날 때마다 또는 신앙이 뭔가 우리에게 큰 의미로 다가오지 않은 채 신앙생활하는 많은 교우들을 만날 때마다 바로 요 문제가 있어요. 예수님이 생명의 빵으로 매일매일 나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그 사랑으로 다가오는 체험이 없는 거예요. 그냥 율법으로, 외적으로. 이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로마 박해 시대 때는 굉장히 이게 순수한 어떤 생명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그러죠.
그 로마의 성지순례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카타콤베라고 해서 지하 무덤에서 정말 빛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거기에서도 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함께하는 그 순수성이 어, 삼백십삼 년에 밀라노 칙령으로 로마의 승인을 받으면서 박해받던 종교가 군림하는 종교로 바뀌면서 이 교회가 굉장히 외적으로 ceremonial하게, 예? 외적인 행사 겉으로 드러나는 어, 쪽으로 이렇게 어, 변질되었다라고 이렇게 어, 그 교회 역사자, 역사가들이 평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내적으로 예수님의 그 생명의 빵이신 그분과의 깊은 일치, 우리가 미사에 오는 이유도 어, 그분과 깊은 일치, 그분의 사랑이 필요한 존재, 내가 그분의 사랑이 없이는 어, 하루도, 단 하루도 내가 어, 정말 하나님 자녀로서 살기 어려운 그 내 삶의 현실을 잘 모르고 어, 그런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내 노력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 신앙생활을 하는 이, 이 새로운 시대의 그 펠라기우스적인 그 이 태도, 영지주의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 태도들이 교회 곳곳에 만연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뭐 하느님 사랑, 예수님 사랑에 대해서는 우리가 다가가려고 하기, 하기보다는 그냥 뭐 봉사, 외적인 것들, 어, 그것이 우리 신앙의 어떤 전부 다인 것처럼 이렇게 사, 살아가는 모습들도 사실은 이러한 태도들 중에 하나예요. 예수님과 마음의 일치, 사랑의 일치라는 부분은 어, 소홀히 하는 것이죠. 그냥 외적인 것, 율법적인 것, 지켜야 될 것들 강조하고, 교회에 들어오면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 하지 말아야 돼, 이러한 것들. 근데 그 안에 정말 정작 어, 생명의 빵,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음, 가난한 이 아이의 어린 소년이 갖고 있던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가난하고 보리빵 그것도 다섯 개예요. 가난한 사람들의 그것을 받아들고 감사를 드리시고, 작은 것도 소중히 여기고 보잘것없는 것도 소중히 여기서 블레싱 하시고 그것으로 우리, 우리 생명을 가득 채워주시는 이러한 그러한 것들이 우리 삶의 곳곳에 너무 많은데, 작은 것들에 감사해야 될 것들, 보잘것없는 것들에 감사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마음이고 사랑인데, 이러한 것들에 대한 내적 깊은 통찰과 성찰 없이 외적으로만 어, 군중들처럼, 그러니까 외적인 빵들만 추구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교회 안에 어, 이천 년 내내 있어 왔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복음을 이렇게 보면서 준비하면서 바로 요 점을 나누고 싶었어요. 이것이 내 힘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 노력으로, 윤리와 도덕으로, 외적인 액티비티로 어, 우리가 좋은 신자가 된다라고 어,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많은 냉담의 이유입니다. 주일학교에서 정말 많은, 얼마나 많은 시간들, 주일학교에 일주일에 한 시간씩 하느님 말씀을 들어야 되고, 여름 신앙학교 얼마 전에 지난주에 끝나고, 또 브이비에스 지금 Vacation Bible School 하고 있고, 또 미사에 참석하고 늘 이렇게 하면서도 왜, 어, 또 봉사도 많이 하고, 어, 서머 스쿨에 가서 다 volunteer로 다 이렇게, 어, 이렇게 노력을 하고 했는데도, 어, 냉담하고, 그것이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른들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 안에 외적인 것. 예수님이 생명의 빵으로 다가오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듣는 것에 소홀한 것. 예수님은 그냥 갓이야. 갓. 저 멀리 계시는 갓. 그 앞에 가서 기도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라고 초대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를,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을 당하셨는데 그 사랑을 깊이 알아들으라는 것이죠. 그것이 생명의 빵을 내가 먹는 그 이유가 되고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랑을 알아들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미사에 왔고 영성체를 합니다. 또 공동체는 그것을 도와줘야 돼요. 자꾸 외적으로만 액티비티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듣는 것보다는 다른 형식적인 것들만 자꾸 만들어가지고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것이 유혹입니다. 유혹. 교회는 심각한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데 여러 도전이 있지만 가장 본질적인 도전, 바로 예수님이 나에게 생명의 빵인가, 나에게 생명과 사랑을 주시는 분이신가, 이 도전이 제일 심각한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사 중에 주님의 자비를 청하고 그 은총을, 예수님이 정말 나에게 필요하고 그 사랑을 알아듣는 은총을 우리가 다 함께 청해야 될 것입니다.